새로 나온 상품들 속속들이 들여다보는 ETF unboxing 시간인데요. 오늘 상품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미래에셋자산운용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미래에셋 자산운용 글로벌 ETF 운용본부 김남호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 주실 상품이요. 이 나스닥 100과 S&P 500이에요.
예.
근데 사실 대표지수 상품은 많기도 하고 원래 타이거 라인업에도 있거든요.
예.
근데 왜 이번에 새로운 상품을 또 내놓게 되셨는지.
우선은 뭐 현재 국내에 여러 운용사들이 그 나스닥 100과 S&P 500 대표 지수형 ETF를 이제 국내에 많이 상장을 했는데, 저희 타이거 S&P 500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1.8조 현재, 그 다음에 나스닥 100 같은 경우에는 2.1조인데, 그런 상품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환헤지형으로는 상품이 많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환헤지형 상품을 이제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현재 국내에 상장된 S&P 500이나 나스닥 100 환헤지 상품들은 이제 대부분 유형이 이제 선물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퇴직연금에는 이제 투자가 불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봤는데 퇴직연금에서 이제 투자들이 대부분 미국 시장 대표 지수들을 이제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런 걸 저희가 감안을 해가지고 토탈 리턴 상품을 출시를 하면서 기존에 저희 타이거 나스닥 100이랑 S&P 500 상품들과 좀 차별화를 시켜서 이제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환율의 영향 안 받고, 달러원 환율의 영향 안 받고, 그리고 배당을 나눠주는 게 아니라 다시 주식을 배당금으로 산다. 그리고 선물을 담은 게 아니라 주식을 실제로 담았다.
예, 맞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특징이 있는 거라고 보면 되나요?
예, 그렇게 정리가 가능하고요. 저희가 또 생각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만약에 이 환헤지를 프라이스 리턴 형식으로 출시를 한다고 하면은, 그렇죠.
배당을 주는 걸로. 네.
배당이 그러면 나오기 때문에 그 배당에 대해서는 또 약간의 환전을 시켜가지고 투자자한테 분배금을 또 줘야 되는 그런 형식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식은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완벽한 환헤지가 안 된다.
네.
왜냐하면은 그 배당금에 대해서는 환 노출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해서는 토탈 리턴 방식으로 가야지 이제 완벽히 배당금에 대해서 재투자를 하기 때문에 환헤지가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완벽한 환헤지다라고 저희도 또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돈이 생겨가지고 그걸 나눠주면 그때 시점의 환율로 나눠주게 돼버리니까 그게 이제 완벽한 환헤지는 아닌 것 같다.
맞습니다. 예.
그 환율의 영향을 길게 보면 좀 받는 것 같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당시에는 조금씩 받기 때문에 그거마저도 저희는 줄이기 위해서 토탈 리턴 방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이 환헤지 상품을 지금 내놓으신 건 지금 환율이 그래도 어느 정도 환헤지를 하기에 괜찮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예. 예, 맞습니다. 뭐 현재로서는 환 레벨이 과거 30년 동안 봤을 때 평균적으로 한 1,080원 정도로 이제 환 레벨이 이제 평균이었는데, 뭐 최근 10년만 봐도 한 1,140원 정도로 이제 환이 평균적으로 되어 있었는데, 현재 뭐 1,400원까지 9월 달에 올라갔고, 그게 이제 연초 대비 한 20%가 넘게 상승을 했는데, 최근에는 10월 달에 미국 CPI가 시장 예상치보다는 좀 낮게 나와가지고 1,300원대 중반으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1,300원대 중반 이상으로 원달러 환이 갔던 때가 과거 IMF 때랑 뭐 2008년 금융위기 때 이후 또 처음이기 때문에 현재 글로벌 금융시장이 매우 불안하다라는 것을 좀 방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환이 계속 높을 거냐라는 거에 대한 생각은 이제 많이 있는데요. 뭐 제 생각에는 뭐 미국 연준 입장에서는 현재 10월 CPI가 7.7%로 그래도 시장 예상치보다 좀 낮게 나왔지만 그래도 그 연준의 물가 목표치 2%보다는 여전히 높기 때문에 연준 입장에서는 이거를 빨리 피봇이라는 그런 카드를 꺼내기에는 너무 시기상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도 좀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금리를 인상하는 속도를 늦추기에는 아직 멀었다.
그렇죠. 뭐 속도를 약간은 늦출 수 있어도 금리 인상을 중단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금리 인하, 사람들이 흔히 얘기하는 피봇을 얘기하기에는 좀 너무 빠른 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참 생각을 해보면 심리적인 요인도 많이 큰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우리가 물가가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는지 요게 이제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연준 입장에서는 이거를 뭐 금리 인하를 좀 해가지고 뭐 경기를 다시 살리는 것보다는 그래도 약간 경제가 타격을 받아도 인플레이션을 잡는 게 좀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미국 경제가 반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이제 금리 상승폭도 그렇고 속도도 이제 빠르게 올리고 있는데, 미국은 이제 뭐 경제 초강대국 중에 하나니까 그렇게 금리를 빨리 올려도 미국은 기초 체력이 되기 때문에 경제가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좀 버틸 수 있지만 다른 국가들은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국가들도 최근에 약간의 그 국가의 금융 시스템의 건전성을 보면서 금리 인상 템포를 조금씩 좀 줄여가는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한국도 지금 금융 시스템의 그 불안정성 이런 거를 조금 많이 염두에 두고 있어가지고 미국과 똑같은 속도로 금리 인상을 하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한국 입장에선 그렇고요. 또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미국과의 금리 격차가 벌어지니까 그 환에 대한 변동성은 아직도 조금은 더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씀해 주신 거는 환율이 단기간에 막 급박하게 떨어질 것 같진 않다 라는 말씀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환헤지에 투자하는 거는 언젠가는 이 환율이 말씀해 주신 평균 레벨로 좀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평균 레벨로 회귀할 가능성이 높다.
네, 제 생각에는 뭐 과거 IMF 때 뭐 2008년 금융위기 때와 같이 1,400원 정도를 한번 뭐 찍을 수 있지만, 한국 기재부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경제 정책 중 하나가 이제 외환으로 뭐 IMF 때와 같은 그런 위기 상황은 최대한 이제 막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그렇게 되면은 뭐 원달러 환율이 현재처럼 조금 높은 레벨에 있으나 그래도 점진적으로는 그 평균 수준으로 회귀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1,350원대 환율은 제가 봤을 때 여기에서 이제 더 환이 오를 거다라는 투자를 하기보다는 여기서 뭐 조금 올라가더라도 앞으로는 좀 더 내려가지 않을까 그런 방향성으로 베팅하는 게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환헤지로 미국 주식을 투자한다는 거는 어쨌든 달러원 환율이 떨어질까 봐 그때를 이제 걱정해서 들어가는 것인데, 근데 지금 왜 노출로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아마 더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네, 예,
만약에 ETF를 투자하신다면 환헤지 상품보다는 노출형 상품이 많으시니까 이분들 입장에서도 고민이 되거든요.
맞습니다.
아, 지금 이럴 때 내가 환 노출로 투자하고 있던 거를 똑같은 지수의 환헤지로 갈아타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걱정되는 건 이제 세금이 만약에 이익을 보고 다고 하면 거기에 15.4%를 떼가니까 이거 세금 내고 나면은 환으로 먹는 것보다 세금 내는 게 더 많은 거 아닌가? 수익률이 길게 보면 좀 해치지 않나? 이런 걱정도 하거든요.
예, 뭐 일반 계좌에서 이제 환노출형에서 이제 환헤지형 ETF를 갈아탈 때는 이제 수익에 대한 보유기간 과세인 15.4%가 부과를 받게 되는데, 근데 연금에서 ETF를 교체할 때는 연금 수령 시까지 과세가 이연이 되기 때문에 세제 혜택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가지고 연금 계좌에서 이제 매매하는 것이 이제 환율 상황에 갈아타는 전략에 조금 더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연금에서는 왔다 갔다 해도 세금을 그때그때 안 떼니까.
맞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이제 매매 차익 뿐만 아니라 퇴직연금인 뭐 DC나 IRP 같은 그런 계좌에서는 매매 수수료도 이제 부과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환율 상황에 따라서 조금 환헤지와 환노출형에 더 적극적으로 스위칭 매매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계좌에서는 조금 세금을 내야 되는 부분 때문에 좀 마음이 걸리는데 연금 계좌에서는 약간 환율 레벨 보면서 평균 수준으로 오면 뭐 노출로 갔다가 좀 올라가면 헤지로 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네요.
예. 예. 연금 계좌에서는 이제 확실히 매매 수수료가 없다 보니까 그런 수익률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환헤지 스위칭 전략에 적합한 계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얘기들도 하시잖아요. 저희가 항상 환 노출이냐 환 헤지냐 이렇게 막 고민을 할 때 어차피 환율은 모르니까 그냥 길게 보면 환 노출이 비용도 적게 들고 괜찮습니다.
예. 그렇죠.
이런 얘기 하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예.
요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선은 이제 환이라는 게 정말 다른 자산군 중에서도 전문가들이 정말 예측하기 힘든 그런 영역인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게 얽혀 있으니까.
맞습니다. 너무 변수가 많다 보니까 이게 전문가들도 맞추기 쉽지 않은데, 투자자들 입장에서 뭐 현재 환 레벨이 1350인데 이 레벨이 높다고 이제 판단이 되면은 이제 환 노출에서 환 헤지로 갈아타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급하게 올랐던 뭐 원달러 환이 다시 1200원대로 내려갈 것 같다라고 하면 현재 이제 환 헤지로 갈아타는 게 더 유효한 전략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뭐 최근 이제 뭐 주식, 채권, 외환 등 모든 자산군이 지금 변동성이 매우 높고 그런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데, 이제 이런 환헤지 ETF를 통해 가지고 이제 투자 자산의 일부를 이제 리스크를 축소시키는 그런 전략도 제가 봤을 때는 매우 괜찮은 전략이라고 보고 있고, 투자들의 전체적인 포트폴리오를 감소시킬 수 있는 전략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가지고 환헤지를 일부 이제 뭐 로테이션 시켜가지고 편입시키는 게 이제 전체적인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환 때문에 출렁거리는 것보다 주식만으로 출렁거리게 하면 좀 덜 출렁거릴 수 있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가지 너무 봐야 될 변수가 많은데 환 헤지로 하면서 그 환에 대한 걱정은 조금 덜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환 헤지에 대한 거는 어느 정도 뭐 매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는 이해가 됐는데 굉장히 인기가 많은 여러 해외 지수 상품들도 있잖아요.
네.
그것도 이제 환 헤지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는 투자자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왜 대표 지수에 대해서 환 헤지의 연금 계좌에 투자할 수 있는 이런 상품을 좀 고민하게 되신 건지.
보통 이제 투자자들이 해외 주식을 입문을 하게 되면은 개별 종목을 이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 가장 그래도 쉽게 이제 투자할 수 있는 게 제가 봤을 때 대표 지수형 투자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제일 맘 편하고 공부 안 하고도 투자할 수 있는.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S&P 500이나 뭐 나스닥 100 지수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경쟁률이 올라가면은 그 기업을 이제 자연스럽게 편입을 하고, 또 그 기업의 경쟁력이 좀 내려갔다, 조금 경쟁력이 안 좋아졌다 하면은 지수에서 rebalancing을 통해서 또 자연스럽게 편출을 하기 때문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가장 다가가기 쉬운 그런 투자 전략이라서 저희 입장에서 대표적인 지수를 먼저 환헤지로 상품을 출시하는 것이 많은 투자자들에게 가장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S&P 500이랑 나스닥 100을 이제 환헤지 상품으로 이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또 대표 지수 투자하는 분들의 다양하지만 좀 약간 특징 중에 하나가 장기 투자를 선호하시고 또 장기 투자를 선호하는 만큼 수수료는 좀 낮았으면 이런 생각도 있거든요.
예. 네. 예.
근데 혹시 환헤지다 보니까 비용이 좀 높지 않을지 이런 걱정도 하실 것 같아요.
우선은 국내에 상장된 이제 ETF 중에서 환노출과 환헤지형 상품들을 비교를 해보면은 보통은 이제 환헤지형 상품들이 조금 더 보수가 높긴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번에 25일날 상장하는 그 S&P 500과 나스닥 100 TR 환헤지 상품은 총 보수가 0.07%로 타이거 환노출형 상품과 이제 동일하게 이제 맞춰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해당 상품은 이제 투자자들이 원달러 환율 상황을 보면서 좀 편안하고 자유롭게 이제 환헤지와 환오픈형 사이를 이제 선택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고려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사실 요새 미국 주식에 새로 돈 넣고 싶은데 환율이 너무 높아서 이 나중에 주가가 올라도 환율 때문에 수익률 망가질까 봐 이 걱정하는 분들한테는 약간 다양한 선택지가 마련될 수 있는 새로운 그런 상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현재 국내 환헤지형 시장 대표형 상품들이 이제 많지는 않은데 이렇게 저희가 출시를 하면서 투자자들한테 환 레벨에 따라서 조금 자유롭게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옵션을 이제 드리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